백화점에 가면 시계가 없는 이유가 뭘까요? 쇼핑에만 몰두하라고. 창문이 없는 이유도 뭘까요? 외부 환경을 완전히 차단해서 쇼핑에 네가 지금 옷을 보고 있으면 옷에만 집중하고 가구를 보고 있으면 가구에 집중해 몰입하도록 하기 위해서 시계와 창문을 없애버린다고 합니다. 도박장에 가면 뭐가 없을까요? 여기에서 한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뭐가 없을까요? 백화점에는 창문과 시계가 없대요. 도박장에도 창문과 시계가 없는데 또 하나가 없대요. 뭐가 없을까요? 여러분은 가보지 않아서 모르시죠? 저도 사실은 모르는데 찾아보니까 있더라고요. 거울이 없다고 합니다. 거울이. 외부 환경을 차단하고, 왜 차단합니까? 아니, 거울이 없는 이유는 자신의 얼굴, 본 모습을 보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죠. 초췌한 모습, 피폐한 모습을 보면 자기 자신을 인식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거울을 없애버린다라고 해요. 결국 보는 것을 완전히 통제해서 어떻게 만드는 겁니까? 사람을 무너뜨리는 거죠. 보는 것을 잃으면 인생도 무너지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보는가, 어디를 바라보는가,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결정짓습니다. 우리, 우리가 바라보는 대상이 우리의 생각을 만들고 우리의 감정을 흔들어 버려요. 그리고 결국 우리의 삶 전체를 이끌어 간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시선입니다. 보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다윗의 이 삶의 모습을 통해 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시선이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시편 백오십 편 중에 다윗이 기록한 시편은 몇 편이나 될까요? 무려 칠십삼 편에 이릅니다. 다윗이 그토록 이렇게 많은 시편을 기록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그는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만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했다라는 거죠. 외로울 때도, 도망을 칠 때에도, 죄를 지었을 때에도, 그리고 승리의 기쁨을 누렸을 때에도 다윗은요, 늘 그의 시선은 하나님께만 향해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신의 그 모든 것을 쏟아 부었습니다. 쏟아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의 시편은 단순한 시가 아니라 살아있는, 살아있는 예배의 고백입니다. 다윗이 쓴 이 시편 칠십삼 편의 이 수많은 시편 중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오십칠 편은요, 시편 중에 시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시편 중에 시편이다. 왜 그렇게 부르는 걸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시편은요, 고난 가운데 드려진 찬양의 정수이며 인생의 가장 어두운 자리에서 울려 퍼진 신앙의 결정체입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동굴에 숨어 있을 때 지은 시예요. 생명의 위협 속에서 철저한 고립과 깊은 두려움 속에서 오히려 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였다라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진 그 찬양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로 하여금 신앙이란 무엇이며 믿음은 어디에 뿌리를 내려야 하는지 깊이 되묻게 합니다. 지금 다윗은 혼자가 아니었죠. 사백 명의 무리와 함께 어둡고 차가운 그 동굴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왜입니까? 사울이, 사울이 특별히 선발한 삼천 명의 군사가 다윗을 잡기 위해 온 나라를 뒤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바로 이러한 극한의 상황 속에서, 그것도 동굴 안에서 오늘 이 시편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절망적인 상황, 어찌 보면 철저하게 비극적인 정말 아픔이요 정말 절망적인 순간인 거죠. 그런데 다윗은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전혀 환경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오직 누구만 바라봅니까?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보았다라는 거예요. 그는 동굴을 갇힌 감옥이 아니, 감옥이 아니라 절망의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날개 아래에 있는 은혜의 피난처로 삼아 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시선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물 중에 길들여지지 않는 동물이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동물일까요? 바로 여우입니다. 여우. 코브라도 길들여지죠. 등치가 큰 코끼리도 길들여집니다. 그런데 여우만큼은 길들여지지 않는다라고 해요. 어떠한 방식으로도 이 여우를 길들이기 위해서 조련사들이 노력해 봤지만 절대로 이 사람에게 순종하지 않고 복종하지 않는 그 존재가 여우, 여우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여우의 모습이 우리의 마음속 어떠한 부분과 참 많이 닮아 있어요.
우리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 마음 안에는 쉽게 길들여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야망, 경쟁, 질투심입니다. 이 감정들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갈등을 만들고 혼란을 야기시키죠. 왜일까요? 우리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크고 작은 야망이 있고 질투가 있고 경쟁이 있는 것이죠. 이 죄성은 성령의 인도하심과 끊임없이 싸움을 벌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누구나 다 인정을 받고 싶어서 경쟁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려는 그 마음이 끊임없이 고개를 든다라는 거죠. 바로 여우처럼 쉽게 길들여지지 않는 바로 우리의 마음 때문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동굴까지 쫓기게 된 그 이유는 바로 사울의 질투심 때문이었죠. 사울은 사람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이 소리, 이 말을 듣고 나서부터 다윗을 향한 분노와 질투심이 들끓어오르게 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자존심이 굉장히 상했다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다윗을 없애기 위해 사울은요, 그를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왕을 지키는 것보다, 나라를 아름답게 정상적으로 다스리는 것보다 자신의 질투심을 해소하는 것이 더 큰 목표가 되어버린 거죠. 사울 안에는 길들여지지 않는 여우, 질투심이 있었습니다. 그 질투심이 그의 눈을 가리고 그의 길을 막아버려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의 왕좌와 그의 삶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은 자신이 잘못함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의 질투심 하나, 하나 때문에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죠. 그렇다면 도망자로 쫓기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은 어떻게 변해가야 할까요? 우울증에 걸려야 되고 대인기피증, 아니면 화병, 분노가 차올라야 하는 거죠. 지금 잘못한 것도 없는데 도망자의 신세, 그것도 차디찬 그 동굴 속에 숨어있는 신세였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이 오십칠 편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다윗은 어떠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칠 절과 구 절에 보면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향해 누군가가 대어놓고 험담을 하고 욕을 하고 비난을 하고 지적을 하면 여러분은 그 사람을 향하여서 와, 고마워, 난 너의 이름을 높여 찬양해라고 하면서 그렇게 칭송할, 그렇게 찬양할, 그렇게 감사할 사람이 있습니까? 놀라운 것은 다윗은 지금 그렇게 감사와 찬양을 했다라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있죠. 그게 뭡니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해라. 그렇게 살아가야 돼라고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다윗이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감사할 수 없는 가운데 감사했고 찬양할 수 없는 그 순간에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그 원동력이 어디에 있는 걸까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감사할 수 없는 조건이 있습니까? 마음이 도무지 즐겁지 않은 순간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늘 근심과 우울감에 사로잡혀 있고 때로는 불평과 불만, 그리고 욕설까지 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그렇다면 하루하루가 감사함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오늘 우리는 다윗을 주목해야 합니다. 다윗의 삶이 감사와 찬양의 삶이었던 이유는 바로 그의 시선에 있죠. 그의 시선 때문에 그의 삶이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함에 있어서 시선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믿음 생활에 있어서 시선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면 시선 때문에, 이 시선에 실패하면 믿음 생활도 실패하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어떻게 합니까? 먹음직도 보암직도 함을 통하여서 어떻게 합니까? 자신도 모르게 그 열매를 따먹고 남편에게 그 열매를 먹게 하였죠. 그때부터 인류의 타락이 시작되었습니다. 노아 홍수로 말미암아 전 인류는 심판을 받았죠. 왜 심판을 받았습니까? 창세기 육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그 아름다움을 보고 결혼한 거죠. 보고 그치지 않았기 때문에, 보고 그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로 인해 심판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잘 봐야 합니다. 잘 봐야 해요. 보고가 중요하기 때문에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언제 물 아래로 빠지게 됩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바람을 보는 그 순간 베드로는 어떻게 됩니까? 물 아래로 빠지는 인생.
물 아래에서 빠져서 호적호적거리는 그러한 인생이 된 거예요. 잘못 본 결과인 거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시선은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잘 보기만 해도, 잘 보기만 해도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 신앙의 방향은 결정됩니다. 그 대표적인 본보기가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은 어디에 그 시선을 두었습니까? 지금 이 다윗의 상황을 잘 보면 더 이상 참지 못하는 그 상황, 너무나 힘들고 나는 더 이상 살 수 없어, 나는 더 이상 못 견디겠어, 어떻게 해서든 저 사울을 향하여서 복수하고 말 거야, 이런 절규가 나와야 할 법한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지금 다윗은요, 어떠했습니까? 자신이 처한 그 상황에 집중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나의 모든 삶을 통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에 그의 시선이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동굴이라는 비참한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요, 그 다윗의 시선은요, 그 상황과 환경에 시선이 빼앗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환경을 통치하시고 상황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선도 환경과 시선이 아니라 주님께 집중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환경에 눈이 빼앗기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눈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향할 때에 우리의 삶은요, 기쁨과 감사의 삶이 넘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께 집중하면 감사와 기쁨의 삶이 되어질까요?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여러분, 주님 앞에 기쁨이 있어요. 주님 앞에 유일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죠? 기쁨의 원천, 즐거움의 근원은요, 바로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의 시선을 두지 않는다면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은요, 진정한 기쁨, 유일한 즐거움이 그 속에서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진짜 기쁨과 참된 감사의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칠 절을 한번 볼까요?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말도 안 되는 고백을 다윗이 하고 있는 거죠. 동굴 속에 생명의 위협이 도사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 그러한 절박한 순간에 내 마음이 확정되었대요. 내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되었다는 겁니다. 내 마음은 결코 변함이 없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고백합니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향해서 노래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다윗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이 고백은요, 상황을 초월하는 고백입니다. 환경을 이긴 신앙의 선언이에요. 그의 시선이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고백입니다. 사울은 사람에게 시선을 두었죠. 하지만 다윗은요, 하나님께 그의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다라는 이 소리, 이 소리를 듣는 그 순간부터 어떻게 됩니까? 흔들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흔들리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죠. 여호와의 목전에서 끊임없이 하나님만을, 하나님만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두 사람의 사이는 어떻게 됩니까? 차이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사울은 왕이었지만 늘 초조했고 불안했고 염려 속에서, 늘 불안함 속에서, 늘 근심 속에서, 늘 허전함 속에서 살아갑니다. 반면 다윗은 쫓기는 도망자였지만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였기에 그는 평안을 누렸고 감사할 수 있었고 찬양하는 삶을 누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감사하며 찬양하던 다윗이 내린 결단이 있습니다. 그 결단이 무엇입니까? 팔 절을 한번 볼까요? 팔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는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 시선을, 자신의 시선을 고정했다라는 겁니다. 눈을 뜨자마자 나의 시선, 나의 마음, 나의 입술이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였다라는 그러한 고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에 내가 기뻐할 수 없는 순간에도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내가 찬양할 수 없는 그 순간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찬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주어지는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은요, 늘 언제나 우리를 향해 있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시선이죠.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의 시선은요, 늘 언제나 이리저리 자주 흔들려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것이 우리의 시선이죠. 환경을 보면 어떻습니까? 낙심해요. 사람을 보면 비교하죠. 그리고 문제를 보면 두려움에 떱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는 다시금 소망이 싹트게 되고 또한 감사와 찬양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어떻게 말씀합니까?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 누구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왜요? 그것만이 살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것만이 살 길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마음이 너무 아파 힘들어하는 성도 있습니까? 너무 불안해서 숨이 벅찬 그런 성도 있습니까? 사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자녀의 문제, 환경의 문제, 여러 가지 그런 건강의 문제로 그런 고통의 한가운데에 있는 그런 성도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단 하나. 바로 환경을 통치하시는, 환경을 통치하시는 주님께 시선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주님께 시선을 빼앗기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 시선을요, 단단히 고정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모든 상황 가운데에 새로운 소망이 싹트게 되고 감사의 찬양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한 예화로 또 설교를 좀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화여자대학교의 이희선 교수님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이화여대 유아교육과로 다녔던 이 이희선 학생은 이천 년도에 이제 집으로 가는 길에 음주 운전자가 이제 낸 칠중 충돌 사고로 인해서 전신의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삼 도 화상을 이제 입게 됩니다. 이후 칠 개월 동안 무려 사십 번이나 넘는 대수술을 받았고요. 그 대수술 가운데서도 얼굴에는 안면 장애를 입게 되고 손가락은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나머지는 한마디씩 절제해야 되는, 제거해야 하는 큰 수술을 받게 되었다고 해요. 그녀는 이렇게 수술을 받는 가운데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다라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에 피부를 재건하기 위해 또 일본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어요. 그리고 일본에서 세 번이나 되는 큰 수술을 또한 받게 됩니다. 언어도 통하지 않고 가족도 없는 병실에 홀로 남겨진 그 어느 날 그녀는 극심한 외로움과 고통 속에 잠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녀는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해요. 예수님보다 내가 더 고통스럽고 내가 더 아프다. 예수님보다 내가 지금 이 처한 이 상황이 너무나도 비참하고 너무나도 고통스럽다라고 그녀는 그렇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도저히 인간의 모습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자신의 그 모습, 그 현실 앞에 너무나도 막막했던 것이죠. 그때 그녀가 이렇게 간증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무 힘들고 외로워서 침대에 누워 울고 있는데 눈을 들어 창문을 봤어요. 그런데 병실 창문틀이 십자가처럼 보였어요. 마치 하나님께서 내가 여기 있다, 너 혼자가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사진을 한번 볼까요? 이러면 딱 사진이 나와야 되는데 이 사진입니다. 예, 어떠한 사진입니까? 어떻게 보이나요? 창틀이 십자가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이 십자가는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었습니다. 이 이희선에게는 이 십자가의 이 형상은요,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 그리고 위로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 위로였다라는 거예요. 그 순간 그녀는 고통이 아닌 자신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께 십자가에 집중하게 됩니다. 주님께 고정을 해요. 그 순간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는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자신이 처한 그 황, 상황, 그리고 의사의 반응에 전혀 개의치 않게 되었다라고 해요. 주님께 십자가의 집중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살아날 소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처한 환경을 보면, 내 삶을 보면 때로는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죠. 내가 가진 것, 나를 도와주는 그 사람을 바라보아도 소망이 생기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분명한 소망이 있습니다. 분명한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소망은 내 안에 있지 않고 누구에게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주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께 시선을 돌리는 그 순간 우리는 살게 됩니다. 우리는 살게 되어요. 지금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돌려야 할까요? 주님께, 주님께로 고정하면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절망이 떠나가게 되고 소망이 새롭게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눈이 예수님께로만 고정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오늘을 견뎌낼 수 있는 용기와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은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을 바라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형상, 십자가를 바라볼 때만이 생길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선을 주님께로 돌려야 합니다. 왜죠? 그곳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주님만 바라보는 서현이 가족들이 되어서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늘 감사하며 늘 찬양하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